안녕하세요. 네, 통과의 신, 어, 과학의 신, 현신입니다. 어, 오늘 설명회 말씀드릴 거는 통합과학 내신 전략 설명회고, 제목은 보다 빠르고 정확한 성적 상승을 위한 팁인데, 왜 보다 빠르고 정확한 게 필요한지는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제가 이렇게 생겼고요. <laughs> 네, 어, 네, 제가 뭐 요런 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어, 소수지만 수강생 점을 이룬 것도 있었고, 그다음에 대체로 제가 맡은 반에서 평균적으로 삼십 퍼센트는 다 일 등급을 해야 되는데요. 그것들의 베이스가 되는 단원들을 쭉 깔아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일 학기에도 물화생지가 고르게 들어가 있고 이 학기에도 물화생지가 고르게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일 학기 물리에는 역학이 들어가 있고 이 학기 물리에는 전자기가 들어있다. 뭐 이런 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통합과학 키워드 딱 세 개만 준비했습니다. 제가 좀 이과생이다 보니까 간략하게 이렇게 설명을 하는 편인데, 자, 첫 번째 쉽다. 네, 이 쉽다는 근데 제 기준이에요. 어, 제 기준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 어, 대치동 학교들은요, 난이도 조절을 위해서 문제를 어렵게 내는 학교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어렵게 내는 학교들 중에서도 이 학년 문제들을 일 학년 문제에 끌어와서 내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런 학교들은 제가 아이들을 준비시킬 때 이 학년 문제들을 다 연습을 시켜야 되겠죠. 네, 근데 그렇게 되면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네, 노력도 많이 필요해요. 근데 그렇지가 않다. 외대부고는. 외대부고는 통합과학만 열심히 하면 충분히 만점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쉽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 항상 아이들 입장에서 생각을 하주, 해주셔야 돼요. 중등보다는 내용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애들은 힘이 들어요. 네. 그래서 공부 양을 얼마나 해야 되는지 직접 체감을 시켜줘야 돼요. 그냥 말로만 해서는 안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중등 과학시험 범위 같은 경우는 깊이도 없고 범위도 좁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문제집 두 권 정도만 풀면 충분히 만점이 나옵니다. 게다가 범위가 워낙에 좁아서 나왔던 표현들이 그대로 시험 문제에 또 나와요. 그러니까 본 거를 다시 보기 때문에 이걸 맞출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근데 이제 고등 통합과학 시험 범위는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제가 좀 과장한 면이 있기는 한데 애들이 체감하기에는 그렇다는 거예요. 깊이가 깊고 범위도 넓어져요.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항상 이제 중간고사 사 등급 아까 맞았던 친구들 있죠? 근데 갑자기 만점 받아서 의아하셨죠? 걔네들 잘하는 애들이에요. 잘하는 애들이 사 등급을 받아요. 왜 그러냐면 얘네들은 보통 공부 방법을 생각하면서 공부를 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 학, 어, 중학교 때 문제집 두 권 풀어서 만점 받았으니까 다음에도 그렇게 하면 되겠지. 나는 충분히 열심히 했으니까. 그렇게 하면은 진짜 사 등급, 오 등급 딱 나와요.
그래서 몰라서 그렇게 좀 첫 시험을 망가뜨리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제가 이제 지도를 하고 있는데 두 권 정도 풀면은 다 커버가 안 됩니다. 범위가 워낙 넓기 때문에. 그래서 운이 좋으면은 자기가 커버한 데서 나오지만 운이 나쁘면은 자기가 커버하지 못한 데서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결론을 기왕 설명해 오셨으니까 제가 이제 좀 말씀을 팁을 드리자면 문제집 다섯 권 풀어야 됩니다. 다섯 권 풀어야 되리라고 생각도 못 해요, 애들은. 네, 다섯 권씩이나 어떻게 풀어? 그 생각도 못 하는데 다섯 권을 풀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때 제일 중요한 거는 접근 방법이 달라져야 돼요. 이때는 나왔던 표현들이 그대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표현을 그냥 외우거나 문제를 통째로 그냥 외우거나 해도 만점이 나와요. 근데 여기는 이제 그렇지가 않아요. 범위가 워낙에 넓다 보니까 표현들을 학교 선생님 입맛대로 새로운 표현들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학교 시험 문제를 직면을 했을 때 당연히 내가 못 본 문제들이 나올 겁니다. 근데 그걸 당연하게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럼 다섯 권의 문제집을 뭐하러 풀어요? 이 다섯 권의 문제집을 푸는 거는 내가 알고 있는 개념을 좀 더 정확하게 깎아나가는, 조각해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 이제는 과학시험을 볼 때도 국어가 필요합니다. 국어적으로 문제를 해석을 해서 내가 알고 있는 것과 비교해서 맞나 틀리나를 골라내야 되는 과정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접근 방식이 아예 달라요. 애들이 이렇게 말하면은 이걸 빠르게 받아들이는 애들이 있고, 암기를 잘해가지고 시험을 잘 봤던 애들은 이거를 잘 못 받아들이는 애들이 있어요. 아, 근데 나는 이렇게 해서 충분히 만점 나왔었는데 뭐 해가지고 그런 애들이 말을 안 듣고 끝까지 가다가 나 마지막쯤에 아, 선생님이 무슨 말씀하신지 알 것 같아요. 이런 얘기들이 꼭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꼭 강조를 해서 주입을 시켜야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중등보다 내용이 훨씬 많고, 그래서 어떻게 하냐? 반복을 시켜야 된다라는 거고요. 어, 내용이 워낙에 많아요. 근데 우리의 목표는 구십 점이 아니고 만점이에요. 시험 문제에는 굵직굵직한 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디테일까지 다 나오고 그 디테일까지 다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만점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워낙에 많다 보니까 학교 수업 한 번, 학원 수업 한 번 듣는 것만으로는 모자라요. 그래서 방법을 계속 또 주입시켜야 되는 게 자주 복습해야 됩니다. 짧게 가더라도 자주 복습하는 걸로 이렇게 보셔야 된다. 자, 그러면은 외대부고 작년 중학, 중간고사 시험 문제 어떻게 나왔는지 보시겠습니다. 자, 요 문제는요. 이제 일 단원에 맨 처음 나오는 게 우주 탄생이에요. 근데 우주 탄생에서 이제 허블 법칙이 나옵니다. 근데 이 허블 법칙은 통과 초창기에는 교과 과정에 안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 작년부터 문제집에 추가가 됐어요. 네. 그래서 이 허블 르메트르 법칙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은 교과서에 없을지라도 학교 선생님이 말씀하신다면은 잘 필기를 해뒀다가 그것까지 다 암기를 싹 해놔야 된다라는 얘기죠. 근데 이거는 어차피 제 수업 시간에 다루고 있는 내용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허블 법칙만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이런 태양의 프라운호퍼선이 뭔지 이런 다른 정답이 아닌 것이 무엇인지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정답을 골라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거는 생명과학 문제인데요. 난이도가 높아요. 왜 높냐? 쭉 나와 있죠? 여기 에이 비 씨 디가 나와 있어요. 이 중에서 틀린 부분이 몇 개인가? 그러면은 뭐가 틀렸는지 하나하나 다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암기를 많더라도 싹 다 해야 된다. 요거를 알고 계셔야 되겠고, 어, 통합과학의 특징이 생명과학이랑 지구과학의 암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수업 시간에 애들한테 그 암기를 같이 하는 시간을 갖고 제가 일 대일로 구두 테스트까지 해서 이렇게 통과를 시킨 다음에 집에 보낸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자, 그럼 물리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 네, 좀 통합과학인데 범위가 뭐가 많죠? 지구과학도 아까 나왔었고, 그쵸? 방금 생명과학도 나왔고, 그 다음에 또 물리가 나왔어요. 네. 범위가 굉장히 포괄적으로 이것저것 다 나오니까 애들이 헷갈릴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거를 다 소화를 해야 된다라는 거. 자, 물체의 자, 시간과 속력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일단 먼저 해석을 해야지, 그래서 A와 B가 어떤 운동을 하는지를 알아야 요거를 넘어가는 거거든요. 네, 이런 개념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네, 다만 그래프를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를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제의 그래프가 나오면 항상 가로축, 세로축부터 먼저 봐라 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걸 보고 이제 배운 것과 비, 비교를 해서 이렇게 파악을 해야 된다. 그래서 중상 난이도. 어, 중상 난이도긴 하지만 이 학년 문제는 아닙니다. 일 학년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예요. 그리고 계산 연습을 좀 해놔야 된다. 자, 이 문제도 계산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 계산 연습을 좀 많이 했었어야지 빠르게 풀 수 있는 문제. 네, 천천히 풀면 안 돼요. 시험 문제가 많기 때문에 빠르게 풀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계산 연습을 좀 미리 많이 해놔야 된다. 그래서 저랑 수업을 하면은 어, 계산 문제가 이제 어렵지 않게 쉽게 풀 수 있게끔 많이 제공을 하고 있다. 자, 그래서 마지막 이렇게 해서 요 세 가지 키워드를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네, 쉽다, 중등보다 내용이 훨씬 많다, 반복해야 된다. 네. 반복이라는 거는 사실 과학에서 중요한 건 두 가지예요. 암기와 문제풀이. 둘 중에 하나만 되면 점수가 안 나와요. 둘 중에 둘 다 돼야지 점수가 올라갈 수 있어요. 암기가 안 되거나 문제풀이가 안 되면은 점수가 나오질 않습니다. 둘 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제가 제목에서 보다 빠르고 정확한 성적 상승을 위한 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수업 시간에 이런 꿀팁들을 많이 제공을 해요. 설명회에도 사실 이런 팁을 많이 제공하는 선생님들이 없을 거예요. 저 문제집 다섯 권 풀면 된다. 그러면 다섯 권 풀면 되지 학원을 뭐하러 나옵니까? 네.
저는 근데 그래도 다 제공을 하는 편이고요. 애들한테도 아낌없이 다 알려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알려줘야 빨리 올려놓고 그리고 충분히 금방 올릴 수 있는데 그 시간을 소모하는 것보다는 빨리 올려놓고 다른 과목에 신경을 쓰라는 거죠. 네. 그래서 보다 빠르고 정확한 성적 상승은 어, 다른 거 신경 쓰기 위해서 네, 필요하다. 과탐이 어, 국영수는 아니기 때문에 네, 그런 것들을 미리 알고 하면은 좀 편안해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제 수업 내용 구성은 어떻게 되냐면요. 일단 수업에 오면 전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을 합니다. 복습을 하고 숙제 질문을 받아요. 질문을 받고 테스트를 봅니다. 전 시간에 배운 거. 그래서 테스트 점수가 부모님들께 발송이 다 되고요. 그 테스트 점수 음, 받고 난 다음에 잠깐 쉬고 그 다음에 그날 배울 진도 내용을 같이 공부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재는 제 교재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 어, 교재 본문 내용이 있고요. 여기에 빈칸이 있어서 빈칸은 수업 시간에 저랑 같이 채워나가는 식으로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문제는 레벨별로 확인 문제, 기본 문제, 실력 문제 이렇게 있어요. 중간 난이도인 기본 문제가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고요. 어, 오답 노트 및 테스트. 테스트는 보지만 오답 노트는 이제 학생들의 레벨에 맞춰서 제가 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고 좀 이제 중간 조절을 하게 됩니다. 어, 강좌 안내는 네, 이렇게 일요일에 여섯 시 반에서 아홉 시 반, 네, 개강일은 삼월 십삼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제가 할 얘기는 거의 다 끝났는데 한 가지 말씀만 꼭 드리고 싶어서 이제 한 가지 예시를 좀 들어드릴게요. 어, 제가 작년, 아, 재작년에 수업을 한 친구가요. 일 학기 중간고사 때 처음부터 저한테 왔어요. 근데 이제 저는 항상 수업을 하고 나면 설문조사를 합니다. 중학교 때 과학을 좋아했는지, 점수는 어느 정도였는지 이런 것들 포함해서 많은 얘기를 이제 나누곤 하는데, 어, 이 친구가 중학교 때 과학을 꾸준히 삼십 점대를 맞던 친구였어요. 근데 이 친구가 열심히 했어요, 굉장히. 그리고 과학을 좋아했어요. 이제 제가 아이들 과학 좋아하게 만드는데 전문이거든요. 네. <laughs> 제가 웃기는 사람은 아니지만 재미나게 과학을 가르칠 수는 있어요. 어쨌든 얘가 되게 열심히 해서 어, 일 학기 중간고사 때 칠십 점을 맞아왔어요. 이 친구 잘한 걸까요? 못한 걸까요? 엄청 잘한 거예요. 네. 보통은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 성적이 떨어집니다. 떨어진 게 아니라 사십 점으로 올린 거예요. 얘는 엄청나게 많이 노력을 한 거예요. 그리고 칭찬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어떤 부분에 대해서? 노력을 한 거에 대해서. 네. 삼 년 동안 노력해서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뭐 시험 못 봤다고 해서 다, 다, 야, 어, 다그치시면 안 돼요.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 애들이 어, 지금 과학뿐만 아니라 모든 과목이 공부양이 확 늘어날 거예요. 그리고 애들은 의외로 자기가 힘들다는 말을, 말을 집에다가 할 줄 몰라요.
그래서 막 어거지로 버티면서 하고 있을 텐데 이거를 잘했다 잘했다 칭찬을 많이 해주셔야지 앞으로 삼 년이 행복할 거예요. 네, 앞으로 삼 년 동안 내내 힘들게 수험 공부를 한다고 해서 결과가 반드시 잘 나오리라는 보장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 기간 동안 애들이 좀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례를 좀 기억을 해주시고 아이들이 노력한 부분에 대해서 항상 칭찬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제 설명회는 여기까지였고요. 네, 들어주세요.